똑순아, 웬일이니? 내 통장에 갑자기 모르는 돈이 들어왔는데 이거 그냥 확 써버릴까 하다가 혹시나 해서 너한테 물어보려고 달려왔어. 아유, 숨차라. 세상에 나한테도 이런 횡재가 다 생기나 싶어서 심장이 아주 콩닥콩닥 한다니까. 사실 오늘 아침에 우리 영감한테 50만 원만 달라고 했다가 아주 본전도 못 찾았거든. 자기가 무슨 돈이 있냐면서 남들은 있는 콩나물값도 아껴서 저축을 한다는데 당신은 왜 그렇게 돈 쓸 생각만 하냐고 나를 아주 달달 볶더라고. 에휴, 내가 서러워서 정말 그 돈 받아서 우리 손자 손녀 입학 선물 하나씩 예쁘게 사주고 싶었는데 말이야. 내가 진짜 서러워서 이제라도 재테크 공부 빡세게 해서 돈 좀 벌어야지 하고 씩씩거리며 나왔거든. 그런데 점심때 핸드폰에 띠링하고 문자가 오는데 글쎄 100만 원이 딱 찍혀 있는 거 있지. 이거 하늘이 내 억울한 마음 알고 용돈 주신 건가 싶어서 백화점 달려가서 애들 선물 확 살까 하다가 그래도 우리 똑순이한테 검사부터 맡아야지 싶어서 꾹 참았어. 나 정말 잘 참았지?
영희 엄마 정말 잘 참았어. 정말 큰일 날 뻔했네. 그 돈 만약에 백화점 가서 선물 사는 데 썼으면 지금쯤 경찰서에서 전화 오고 난리 났을 거야. 영희 아버님 무시하는 말에 속상한 건 충분히 이해하지만 이건 정말 위험한 신호거든. 요즘 세상에 공짜 돈 100만 원이 내 통장에 들어오는 건 행운이 아니라 아주 무서운 덫이야. 이미 많은 사람이 이런 일로 고생하고 있어. 손 놓고 있을 때가 아니야. 지금 당장 정신 바짝 차려야 해.
아니, 세상에 그게 무슨 소리야. 내 통장에 누가 잘못 보낸 거면 그냥 돌려주면 되는 거 아니었어? 나 아까부터 그 돈으로 손주들 신발 사주고 남은 돈으로 내 가방도 하나 살까 하며 아주 행복한 고민만 하고 있었는데 무섭게 왜 이래. 우리 영감이 알면 또 얼마나 구박을 할지 벌써 눈앞이 캄캄하다. 똑순이 영희 엄마.
내 말 잘 들어봐. 이게 남의 일이 아니야. 내 전직 동료가 알려준 얘긴데 인테리어 가게를 10년 넘게 성실하게 운영하던 김 사장이라는 분이 있었거든. 이 양반도 영희 엄마처럼 어느 날 저녁에 가족들이랑 고기 굽고 있는데 갑자기 핸드폰이 울리더래. 확인해 보니 모르는 이름으로 100만 원이 입금된 거야. 처음엔 아유, 어떤 손님이 공사대금을 미리 보냈나 싶어서 기분이 참 좋았대.
거봐. 사람 마음이 다 똑같다니까.
나도 오늘 그 돈 보자마자 우리 손주들 운동화랑 가방부터 떠올랐는데 그 사장님도 얼마나 기분 좋았겠어. 그래서 그분은 그 돈으로 뭐 맛있는 거라도 사 드셨대?
아니, 그게 문제의 시작이었어. 다음 날 아침부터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거든. 1원씩 두 번이 더 들어오는데 보낸 사람 이름 칸에 02-3456 같은 전화번호랑 월요일 신고라는 무시무시한 글자가 적혀서 온 거야. 김 사장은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지. 아차, 누가 돈을 잘못 보내고 애타게 찾는구나 싶어서 그 번호로 얼른 전화를 걸었어.
어머, 착하기도 하시지. 나라도 그랬을 거야. 주인이 나타났으니 얼른 돌려줘야 마음이 편하지. 그래서 바로 돌려줬어?
응, 전화 받은 사람이 아주 깍듯하게 죄송하다고 하더래. 자기가 급하게 송금하다가 계좌번호를 한 끗 차이로 틀렸다고, 지금 바로 돈이 필요하니 알려주는 계좌로 좀 보내달라고 사정을 하더라는 거야. 김 사장은 아무 의심 없이 그 사람이 말한 번호로 100만 원을 싸줬지. 그런데 딱 2시간 지났나? 갑자기 문자가 날아오는데 김 사장 명의로 된 모든 통장이 보이스피싱 의심 계좌로 묶여버린 거야.
아니, 내 돈도 아니고 남의 돈 돌려준 게 무슨 죄라고 통장을 막아. 세상에 그런 법이 어디 있어.
그게 바로 이 사기꾼들의 아주 악질적인 수법이야. 알고 보니 그 100만 원은 보이스피싱 조직에 속은 또 다른 피해자가 보낸 돈이었던 거지. 사기꾼들은 김 사장 계좌를 중간 세탁소처럼 이용한 거야. 김 사장이 선의로 돈을 돌려준 계좌는 사실 범죄 조직의 대포통장이었고, 결과적으로 김 사장은 범죄 자금을 전달해준 공범이 되어버린 셈이지. 경찰서까지 가서 조사를 받는데 형사가 그러더래. 사장님, 왜 원래 들어온 계좌가 아니라 딴 데로 보내셨어요? 이거 사기 도와준 거 아닙니까? 라고 말이야. 10년 넘게 쌓아온 신용이 단 하루 만에 바닥으로 떨어진 거지.
아유, 듣기만 해도 등골이 오싹하다. 나 아까 그 돈으로 백화점 갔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네. 우리 영감한테 여편네가 사고 쳤다고 평생 구박받을 뻔했어, 똑순아. 그럼 도대체 이런 일이 왜 일어나는 거야?
나라에서는 이런 걸 그냥 두고만 보는 거야?
이게 참 아이러니한 일이야. 법이라는 게 원래 우리 같은 선량한 시민을 지키려고 만든 거잖아. 그런데 사기꾼들은 그 법의 구멍을 귀신같이 찾아내서 우리 같은 사람들을 괴롭히는 도구로 쓰는 거지. 내가 시청에서 근무할 때도 이런 비슷한 민원 때문에 머리 싸매고 고민하던 공무원들이 참 많았거든.
아니, 똑순아, 내 통장을 내가 쓰겠다는데 나라에서 무슨 권리로 남의 돈줄을 하루아침에 꽉 막아버리는 거야? 은행 사람들은 뭐 앞뒤 사정도 안 들어보고 일단 막고 보는 거냐고. 나처럼 손주들 선물 사주려는 예쁜 마음을 가진 사람한테 이럴 수는 없는 거잖아. 아유, 생각할수록 속이 부글부글 끓네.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해. 하지만 은행 입장에서도 어쩔 수 없는 사정이 있어. 예전에는 보이스피싱 신고가 들어와도 법원에서 영장을 받아야 계좌를 동결할 수 있었거든. 그런데 영장 나오는 그 며칠 사이에 사기꾼들이 돈을 홀랑 다 빼가버리는 거야. 그래서 2024년 8월에 통신사기 피해환급법이라는 게 아주 강력하게 개정되었지. 이제는 피해자가 신고만 하면 은행은 법원 허가 없이도 그 즉시 계좌를 묶어야 하거든.
신고만 하면 바로 묶인다고? 그러면 나쁜 마음 먹고 아무나 신고하면 다 통장이 정지되는 거야. 그거 너무 무서운 법 아니니? 나처럼 아무것도 모르는 할머니들은 무서워서 통장 쓰겠어?
그게 바로 이 법의 맹점이야. 은행 입장에서는 일단 불이 났다는 신고가 들어오면 그게 진짜 불인지 아니면 누가 장난으로 누른 버튼인지 따질 겨를이 없거든. 일단 소방차부터 보내서 물을 퍼부어야 피해를 줄일 수 있다고 판단하는 거지. 일단 계좌를 묶어놔야 범인이 돈을 못 빼갈 테니까 말이야. 사기꾼들은 바로 이 점을 악용해서 아무 잘못 없는 자영업자나 영희 엄마 같은 사람들 계좌에 돈을 조금 넣고 신고를 해버리는 거야. 정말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노릇이네. 남의 돈을 훔치는 것도 모자라 이제는 법을 이용해서 사람을 협박하다니. 세상이 어쩌다 이렇게 험해졌을까. 우리 영감이 나보고 세상 물정 모른다고 구박할 때마다 서러웠는데 이런 무서운 일이 벌어지는 줄도 모르고 내가 너무 태평했나 봐.
영희 엄마 탓이 아니야. 사기꾼들이 나쁜 거지. 특히 요즘은 통장 협박이라고 해서 일부러 돈을 보내고는 계좌 풀어줄 테니 합의금 내놓으라고 텔레그램 같은 걸로 연락하는 놈들도 있단다. 하지만 걱정 마. 2024년 8월에 법이 바뀌면서 이제는 억울하게 통장이 묶인 사람들이 예전보다 훨씬 빠르게 구제받을 수 있는 길이 생겼거든. 내가 그 방법을 아주 자세히 알려줄게.
똑순아, 그러면 나는 이제 어떻게 해야 하니? 이 돈을 그냥 놔두자니 찝찝하고 돌려주자니 무섭고 안 돌려주면 경찰이 잡으러 올 것 같아서 손이 다 떨린다. 얘 우리 영감 알기 전에 얼른 해결해야 하는데 내가 지금 당장 뭘 하면 될지 아주 콕콕 집어서 알려주라.
영희 엄마, 진정하고 내 말 잘 들어봐. 내가 지금부터 알려주는 세 가지만 딱 지키면 아무 문제 없을 거야. 자, 가장 먼저 절대 하면 안 되는 것부터 말해줄게. 아까 백화점 가서 가방 살까 고민했다고 했지. 그거 정말 큰일 날 생각이야. 통장에 모르는 돈이 들어왔을 때 그 돈을 단 1원이라도 인출하거나 다른 데로 옮기면 절대 안 돼. 만약 그 돈을 써버리면 법적으로 횡령죄라는 게 성립될 수 있거든. 남의 물건을 길에서 주워서 내 주머니에 넣는 거랑 똑같은 거야. 그러니 그 돈은 그냥 투명 인간 취급하고 가만히 놔둬야 해.
아이고 무서워라. 내 통장에 들어온 건데도 내 맘대로 못 쓰는구나. 알았어. 그 돈은 그냥 없는 돈이라고 생각하고 손도 안 댈게. 그럼 그 다음은 어떻게 해? 그 돈 보낸 사람한테 전화해서 가져가라고 해야 하나?
아니, 절대 안 돼. 그게 두 번째로 주의할 점이야. 입금 내역에 전화번호가 적혀 있다고 해서 거기로 직접 연락하는 건 사기꾼들이 쳐놓은 그물로 제 발로 걸어 들어가는 거나 마찬가지야. 그 번호로 연락하는 순간 영희 엄마의 개인정보가 낱낱이 털릴 수 있고 아까 말한 김 사장님처럼 사기꾼들의 협박에 휘둘리게 되는 거지. 그러니 절대로 직접 연락하지 말고 상대방이 연락을 해와도 아는 척도 하지 마.
그럼 그 돈은 영영 내 통장에 그냥 둬야 하는 거야. 공짜 돈이라 좋긴 하지만 왠지 시한폭탄을 들고 있는 기분이라 너무 찜찜해. 당연히 돌려줘야지.
지금 당장 해야 할 일은 은행 고객센터에 전화하는 거야. 은행에 전화해서 금융사고 전담 부서를 연결해 달라고 해. 그러고 나서 이렇게 말하는 거지. 내 계좌에 모르는 돈 100만 원이 들어왔는데 나는 이 돈 주인을 모르니 은행에서 중간에 서서 안전하게 돌려주세요 라고 요청하는 거야. 이걸 유식한 말로 중개 요청이라고 하거든. 그러면 은행 직원이 입금한 사람한테 연락해서 절차를 밟아줄 거야. 이렇게 은행을 통해서 돈을 돌려줘야 나중에 딴소리가 안 나오고 영희 엄마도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어.
아하, 은행이 중간에서 심부름을 해주는구나. 그렇게 하면 정말 든든하겠다. 역시 우리 똑순이는 모르는 게 없다니까. 그런데 똑순아, 만약에 사기꾼들이 벌써 신고를 해서 내 통장이 묶여버리면 어떡해? 나 내일 당장 우리 영인에 가야 하는데 차비도 못 찾고 카드도 안 되면 나 정말 길거리에서 울어버릴지도 몰라.
그럴 때를 대비해서 2024년 8월부터 아주 좋은 법이 생겼어. 예전에는 통장이 한번 묶이면 경찰 조사가 다 끝날 때까지 몇 달이고 기다려야 했거든. 그런데 이제는 영희 엄마가 억울한 피해자라는 걸 증명만 하면 통장을 금방 풀어주기로 법이 바뀌었단다. 우선 계좌가 정지됐다는 연락을 받으면 바로 은행에 가서 이의 신청서를 작성해야 해. 이때 나는 사기와 아무 상관이 없다는 걸 보여줄 수 있는 증거들을 같이 내는 게 좋아. 예를 들어 영희 엄마가 오늘 아침에 나한테 보낸 문자나 은행에 중개 요청을 했던 통화 기록 같은 것들이 아주 중요한 증거가 되지.
그렇구나. 내가 미리미리 은행에 전화해 둘게. 나를 지켜주는 방패가 되는 거네, 똑순아. 내 말을 들으니까. 이제야 좀 살 것 같다. 나 아까는 정말 전과자 되는 줄 알고 손주들 얼굴도 못 보겠구나 싶어서 눈물이 다 났거든.
영희 엄마, 너무 걱정 마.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해야 할 일이 하나 더 있어. 바로 가까운 경찰서에 가는 거야. 경찰서에 가서 사건 사고 사실 확인원이라는 종이를 한 장 받아두는 게 좋아. 내가 모르는 돈을 받아서 신고를 했다는 기록을 남겨두는 거지. 이게 나중에 금융감독원에서 내 통장을 영구적으로 정지시키려고 할 때 나는 정당한 사람이다라고 외칠 수 있는 유일한 증거가 되거든. 귀찮더라도 경찰서에 꼭 들러서 상황을 설명하고 그 종이를 받아둬야 해.
응, 알았어. 경찰서라면 무서워서 근처도 안 갔는데 이번에는 내 권리를 찾으러 당당하게 가야겠네. 가서 우리 손주들 선물 사주려던 예쁜 할머니가 사기꾼들 때문에 고생한다고. 하소연도 좀 하고 올게.
그래, 그렇게 씩씩하게 대처하면 돼. 정리를 하자면 첫째, 돈은 절대 쓰지 말고 그대로 둘 것. 둘째, 사기꾼에게 직접 연락하거나 돈을 보내지 말 것. 셋째, 즉시 은행에 전화해서 중개 요청을 하고 경찰서에서 확인 서류를 뗄 것. 이 세 가지만 기억하면 영희 아버님도 영희 엄마가 얼마나 똑똑하게 일 처리를 잘했는지 보고 깜짝 놀라실 거야. 어쩌면 당신 정말 재테크 공부 제대로 했네 하면서
칭찬해 줄지도 모르지. 호, 정말 그럴까? 우리 영감이 나보고 여편 내가 뭘 아냐고 할 때 코를 납작하게 해주고 싶었는데 이번 기회에 내가 이만큼 똑똑하다는 걸 보여줘야겠어. 고마워. 똑순아, 역시 친구 잘 둔 덕에 내가 위기를 기회로 만든다니까. 자, 이제 나랑 같이 은행 가줄 거지? 나 혼자 가기엔 아직 조금 떨려서 말이야.
우리 오늘 나눈 이야기들 정말 잊으면 안 된다. 이게 단순히 100만 원 들어온 문제가 아니거든. 요즘은 아주 지독하게 사람을 괴롭히는 방법들이 많아졌어. 예를 들어서 100만 원처럼 큰 돈만 조심하면 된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사실은 10만 원이나 15만 원 같은 소액을 입금하고는 사람 피를 말리는 경우도 허다하단다. 이걸 보통 통장 협박이라고 부르는데 사기꾼들이 자영업자나 중고 거래하는 사람들 계좌에 푼 돈을 넣어놓고는 바로 보이스피싱 신고를 해버리는 거야. 그러면 그 계좌가 즉시 묶여버리겠지? 그때 사기꾼들이 슬쩍 연락을 해와서 100만 원 주면 신고 취하해 줄게라고 협박을 하는 거야. 정말 천인공노할 노릇이지. 그러니까 금액이 크든 작든 내 돈이 아니면 일단 의심부터 하고 봐야 해.
어머나, 세상에 10만 원 가지고도 사람을 그렇게 들들 볶는단 말이야. 정말 벼룩의 간을 빼먹지 아주 못된 놈들이네. 나도 오늘 100만 원 들어왔을 때 아이고 웬 횡재냐 싶어서. 그게 내 목을 조르는 밧줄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어. 똑순아, 내가 아까 말해준 그 법 이야기 다시 한 번만 해줘봐. 2024년 8월에 바뀌었다는 거 말이야. 우리 영감한테 아는 척 좀 하려면 정확하게 알아야 하거든.
암.
그래야지. 우리 영희 엄마가 이 구역 재테크 박사가 되어야 하니까 내가 다시 한번 짚어줄게. 2024년 8월부터 통신사기 피해 환급법이라는 게 아주 획기적으로 바뀌었어. 예전에는 영희 엄마처럼 억울하게 통장이 묶여도 경찰 조사가 다 끝날 때까지 몇 달이고 손가락만 빨고 기다려야 했거든. 그런데 이제는 영희 엄마가 사기와 상관없다는 사실을 입증하면, 즉 이의 신청을 하면 은행에서 예전보다 훨씬 빠르게 계좌를 풀어주도록 법이 개정됐단다. 특히 영희 엄마처럼 모르는 돈이 들어오자마자 은행에 신고하고 중개 요청을 한 기록이 있으면 나는 범죄자가 아니다라는 아주 강력한 증거가 되거든. 그러니까 법이 이제는 선량한 사람들을 더 빨리 도와주려고 발벗고 나선 셈이지. 여기서 핵심은 공고가 뜨고 나서 2개월 안에 반드시 이의 신청을 해야 한다는 거야. 이 골든타임을 놓치면 내 소중한 돈이 사기 피해금으로 간주해서 홀랑 빠져나갈 수도 있으니 꼭 기억해야 해. 2개월.
그래, 그건 꼭 기억할 수 있어. 2개월이면 우리 손주들 키가 1cm는 더 클 시간인데 그 소중한 시간을 경찰서 들락날락하며 보낼 순 없지, 똑순아. 오늘 정말 고마워. 너 아니었으면 나 정말 오늘 저녁에 우리 영감한테 당신은 아무것도 모르면서 돈만 밝힌다고 평생 들어도 쌀 뻔했어. 이제는 내가 오히려 큰 소리 칠 거야. 여보, 당신 통장에 모르는 돈 들어오면 절대 만지지 마. 내가 해결해 줄게. 하고 말이야. 우리 영감이 내 눈치를 살살 보면서 임자, 어떻게 그런 걸 다 알아? 하고 물어보면 나는 그냥 똑순이랑 차 한 잔 마셨지 하고 폼 좀 잡으련다. 호.
영희 엄마 기 살리는 데는 내가 1등 공신이네. 그래, 그렇게 당당하게 나가야지. 자, 이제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도 오늘 배운 거 딱 정리해드리고 마무리하자. 여러분, 오늘 영희 엄마 사례 보면서 남일 같지 않으셨죠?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모르는 돈이 입금되면 첫째, 절대 쓰지 마십시오. 둘째, 보낸 사람에게 직접 연락하거나 그쪽에서 알려주는 계좌로 송금하지 마십시오. 셋째, 즉시 은행에 전화해서 중개 요청을 하시고 경찰서에 가서 사실 확인원을 꼭 받으십시오. 이 세 가지만 지키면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과 신용을 지킬 수 있습니다. 모르면 당하지만 알면 지킬 수 있는 게 바로 우리들의 소중한 돈이잖아요.
맞아요, 여러분.
저처럼 손주들 선물 사주려다가 전과자 될 뻔하지 마시고 우리 똑순이가 알려준 대로 꼭 실천해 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주변 친구들한테도 많이 많이 공유해 주시고요. 우리 시니어들도 공부하며 얼마든지 사기꾼들 코를 납작하게 해줄 수 있다고요. 자, 그럼 똑순아, 우리 이제 은행 가자. 나 오늘 너한테 맛있는 저녁 사야겠어. 우리 영감한테 받은 생활비 말고 내 비상금으로 아주 거하게 쏠게.
좋아. 영희 엄마가 쏘는 밥이면 내가 거절 안 하지. 시청자 여러분, 저희는 다음에도 여러분의 삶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아주 똑똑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희에겐 가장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도 안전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